안녕 얘들아, 반가워. 사실 전편의 브롤스타즈 영상에서 뭐라 해야 되지? 삼겹살 얘기를 조금 하다 말았잖아. 그래서 이제 추가로 더 얘기를 하고 싶어졌어. 뭔 말인지 알지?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, 이제 아까 그 삼겹살 얘기까지 했잖아. 근데 이제 삼겹살이 집에서 먹을 때가 있고 밖에서 먹을 때가 있단 말이지. 장단점이 있어. 일단 삼겹살은 조금 외식을 하면은 아무래도 국밥보다는 좀 더 높은 레벨의 친구야. 어쩔 수 없어. 그래서 조금 더 지출이 있다. 그 정도는 감안을 해줘야 된다. 좀 슬프긴 한데 어쩔 수 없어. 삼겹살이. 원래 좀 삼겹살이란 친구가 좀 그래. 근데 나 지금 삼겹살 얘기하다가 삼겹살 얘기도 제대로 못하고 이거 게임도 말았구만. 근데 삼겹살이 개꿀맛인 게, 아 이게 집중은 안 되는데 계속 할게. 어쨌든 집에서 먹을 때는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이제 그거야. 냄새. 냄새만 잘 잡으면 돼. 집에서 삼겹살 먹을 땐 냄새를 잘 잡으면 되고, 환기랑 환풍구 필수다. 그리고 이제 집에서 먹으면 아무래도 그게 이득인 게 고기 퀄리티가 훨씬 좋지. 밖에서 먹으면 보통 이제 진짜 돈 많이 주지 않는 이상 보통은 이제 국내산 냉장 먹기는 힘들단 말이야. 밖에서 사 먹으면. 그래서 아무래도 밖에서 먹으면 조금 가격적인 면에서 나가긴 하고, 개인적으로 나는 삼겹살 먹을 때는 좀 많이 먹는 편이라서 한 한 근 정도? 한 근 정도는 적당히 먹는 것 같더라고. 그거 좀 눈치 볼 때는 한 4, 500g? 그 정도 먹는 것 같아.
근데 아무래도 고기를 많이 먹으면 그렇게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보통 고기만 먹진 않으니까 삼겹살 한 4, 500g에 밥 세 공기? 밥 한 두세 공기 먹고 거기에 볶음밥 먹고 냉면 좀 먹고. 이상하게 삼겹살 먹는 날은 좀 밥이 더 잘 들어간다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야. 그러고 이제 삼겹살은 또 이제 고기 이제 쫙 올리고 김치 올리면은 그거 김치만으로도 솔직히 밥 두 공기는 그냥 가능하잖아. 나만 그런 걸 수 있나? 그 김치랑 고기랑 해서 밥 두 공기 먹고 이제 쌈 싸서 한 공기 먹고 그리고 이제 볶음밥도 먹고 그러는 거지 뭐. 아닌가? 내가 좀 돼진가? 아 근데 개꿀맛이긴 해. 삼겹살은 어쩔 수가 없어. 못 참아. 그래서 좀 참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약간 삼겹살 먹으면 좀 더 평소보다 봉인 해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. 삼겹살이 그만큼 좀 개꿀이야. 맛있어. 그리고 이제 삼겹살은 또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좋은데 약간 내가 혼자 먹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잘 안 먹게 돼. 삼겹살이 이게 그게 있잖아. 식당이 있고, 그러니까 고기 막 그램으로 해가지고 파는 식당이 있고 1인분 이렇게 파는 데가 있고 이제 좀 엉생이나 아니면은 명륜진사나 그런 무한리필 있잖아, 삼겹살이. 근데 근데 그 뭐라 해야 되지? 이상하게 그 무한리필 가면은 그것만 많이 먹게 되거든? 고기만 시켜 먹고 다른 거 안 시켜 먹게 된단 말이야. 돈 아까우니까. 된장찌개? 끼케야 된장찌개 냉면? 아닌가? 모르겠어. <laughs> 나도 내가 뭔 소리를 하는지. 어쨌든 계란찜 같은 거 안 시켜 먹어. 사이드 메뉴. 그치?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냐? 그 200g씩 하는 그런 고깃집 가면은 좀 뭐라 해야 되지? 사이드를 좀 많이, 많이는 아니고 그러니까 사이드를 좀 시키게 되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없잖아 있지. 왜냐면 이제 고깃집 가서 먹어도 좀 그 뭐라 해야 되냐? 고기만 먹을 수 없으니까.
그래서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? 아무래도 무한리필 가면은 그거를 많이 하게 돼. 무한리필 가면은 고기 위주로 먹고 사이드를 좀 안 시키는 것 같고, 좀 이제 돈 내는 고깃집? 그런 데 가면은 사이드를 오히려 좀 더 시키는 그런 경향이 나는 있더라고. 근데 아마 뭐 다 비슷비슷하겠지 뭐. <laughs> 그 맛있어. 근데 확실히 무한리필이랑 돈 내고 먹는 집은 좀 맛 차이가 많이 난다. 그러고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명륜진사도 전바점 굉장히 심하더라고. 근데 명륜진사 이제 아는 후배랑 한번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 거기도 그 어떤 지점인지는 얘기 안 할게. 그 후배랑 먹었던 지점은 굉장히 이제 퀄리티도 고기도 그럭저럭 나오고 리필도 빨리빨리 되고 굉장히 괜찮았어. 근데 이제 그 뭐냐 좀 사람 많은 그런 지점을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? 근데 거기는 좀 별로더라고. 사람 많은 지점 가니까 막 불친절하고 그리고 리필이 빨리빨리 안 채워져. 그게 제일 짜증나. 고기라던가 아니면은 그 상추 같은 거 있잖아. 상추나 뭐 마늘 이런 거 리필 빨리빨리 채워놔야지 좀 먹을만한데 리필을 안 채워놓으니까 느릿느릿하게 나오고 그러고 막 상추 퀄리티도 막 차이 많이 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별로더라고. 그래서 무한리필은 전바점이 참 내 생각에는 중요한 것 같아. 진짜. 근데 이제 또 그게 참 전바점이 어쩔 수가 없는 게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프랜차이즈 데이면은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. 첫 기억이 좀 안 좋으면 아 거기 맛없는데 이렇게 기억되잖아. 마침 딱 잘 죽었네. <laughs> 그래서 고깃집은 뭐 그런 것 같다. <laughs> 라는 게 내 생각이야. 그럼 안녕. 다음에 또 봐.